자, 오늘은 셀린 신스킨 해볼 거예요. 일단 제가 셀린을 잘하나? 잘하기 때문에 뭐 오늘은 한 시간 정도 하면 끝나지 않을까.
하지만 한 시간 안에 끝날 거라던 백랑은 결국 여덟 시간가량 셀린만 하게 된다.
아씨. 아우, 이거 졌다. 아! 아! 아!
그렇지만 여덟 시간의 혹독한 연습과 강의로 셀린을 마스터한 백랑은 결국엔 일 등에 성공하고 만다.
백랑의 셀린 일 등 성공 드라마 지금 시작합니다.
예? 예? 잘 가. 예? 기포. 예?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안녕. 예? 합! 팡팡. 팡팡.
운명의 끝은 죽음.
튀어.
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
아, 화살표? 아, 물음표가 왜 잘렸지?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어.
방패걸인데, 방패걸?
폭탄 말고도 할 수 있는
에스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아쉽다.
조심해. 폭발하니까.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아쉽다.
저거 터뜨리면 돼? 안녕.
아, 이 이큐로 기절걸라 했는데.
어디 피해.
아야, 아파라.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예? 팡팡. 어디 피해. 이거 날라가야지.
뭐냐, 너 왜 오냐, 이거를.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혹시 이것도 터질까?
어, 이거 운석 주워버리죠? 저거 주워서 그거 만들자.
소방서, 경찰서.
그, 이거 카바나.
관공서 건물은 위험해.
금고 조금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예? 예? 기포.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안녕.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이거 칠십 원으로 배달 부르고 갈까요?
나 보여줄게.
이거 해서 포코 부르고 포코로 뭐 만드는 게 제일 낫지? 헬로 만들까?
어요.
아, 접착제가 없네. 어, 그러면 차라리 그냥 여기 이거 줍고 한국 가서 붕대 줍고 오토 암즈를, 오토 암즈를 만들어 버릴까? 어, 나는 이거 만들고 싸우면 돼.
폭탄 말고는 만들어 본 적 없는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쳐버려?
저거 터뜨리면 돼?
아, 발소리 들렸다. 이거 흙 소리 들렸으니까 다니엘이죠?
화면 제어 성공.
아, 먹어버리고 싶은데? 그냥 빠르게 칠까?
예? 핫! 팡팡.
기적의 판단이 되진 않을까?
핫! 조심해. 폭발하니까. 안녕.
전부 다듬어주지.
엄. 엄.
전투 휴식일까? 시간이 없네.
이거 너무 많이 썼는데?
소방서, 경찰서. 관공서 건물은 위험해.
잠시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요.
잘 가.
어디가? 아, 금고 다 돼가지고 도망간다 얘. 아, 얘 안, 안 사라져요? 그냥 연구소 앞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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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운명을 바꾸는 힘을 믿어요.
들어갈 시간 있나? 들어가서 일단 죽여야 되는데? 몰라, 일단 들어가. 얼른 들어가. 템은 나중에 만들어야 된다 이거.
예? 핫! 기포. 핫! 조심해. 하라니까. 핫! 앙! 기포. 안녕. 예? 예?
힘 하나가 적군요.
템 버리고 그냥 왔어야 되나?
공격 대상 확인. 예? 핫! 기포. 핫! 터져라. 예? 예? 터져라. 예? 터져라. 안녕. 예? 예?
날아보라고.
기포. 핫! 핫! 예? 안녕. 예? 전부 날려버려야지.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어우,
예? 터져라.
그 정도인가요?
안녕.
부드럽고 날카롭게.
터져라.
그러지 말아요.
기포. 예? 폭탄이 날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거 생나는 좀 애매해졌네 이러면.
보였어. 완벽한 폭탄은 아직 못 만들었지만 이걸 만들었어. 앙! 안녕. 예? 터져라. 전부 날려버려야지.
오케이. 음, 포코가 남네 이러면.
거기 다 보여.
길만해.
보였어.
아무도 안 오죠? 빠르게 먹자 이거. 데미지냐 쿨감이냐. 쿨감? 파초선 가자.
예? 예?
예상했어요.
응.
잠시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요.
터져라. 응. 안녕. 예? 예? 예?
Oh my god.
안녕.
별 하나가 적군요.
와, 야, 니네! 야!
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
야, 이건 너무하지! 엠마다.
전투 휴식.
무기 만들었는데?
운명의 끝은 죽음. 별 하나가 적군요.
잘 가. 방.
당근 먹을래? 내 조수를 소개할게.
전부 날려.
운명의 끝은 죽음.
날아가 버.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거 있긴 하다.
거기 다 보여.
현우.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현우는 같다.
잘 가. 예? 팡팡. 예? 터져라. 핫. 기포. 핫. 안녕. 예? 기포. 조심해. 폭발하니까.
플래싱 헬멧 만들어지고, 이거 틴달까지 만들죠?
완벽한 폭탄은 아직 못 말려있네. 현들.
틴달로스의 군주까지 만들자, 이거.
예? 핫. 예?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 잘 가. 핫. 예? 터져라. 보령다. 뭘 봐? 핫. 팡팡. 조심해. 폭발하니까.
아, 누가. 아, 저기.
전투 휴식. 가? 충상.
애초에 내 건데 얘네 왜 싸우고 있어?
완벽한 폭탄은 아직 못
별 하나가 적군요.
이걸 만들었어. 핫! 핫! 기포!
그것도 내 거. 욕심 좀 부려야지.
별 하나.
좀 늦게 찾았는데? 보주가 늦을 듯?
나
이거 조금 쓰자, 이거. 여기 어차피 한 삼 초, 삼 초 정도밖에 안 쓰거든요? 일, 이, 이 초네.
시간이 없네. 브리칭 해야 할까?
삼 초도 아니라 이 초네. 오메가 먹었고, 뺏어야 돼요, 저거. 더 내려가야 돼.
공격 대상 확인. 예? 기포! 안녕. 터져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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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가? 예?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휴.
휴식.
아, 헤르메스 만들어버렸네?
뭐가 있을까?
먹는 게 엄청 막 빠른 느낌은 아니라.
텔라가 요 저기 <laughs> 위클 수호대하고 있네.
시설이 많은 항구는 예? 방! 예? 예? 터져라. 전부 날려버려야지. 예? 기포. 안녕. 예? 기포. 예? 조심해. 폭발하니까. 보였어. 보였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혼내주세요.
안녕. 예? 방.
지켜주세요.
안녕.
이쪽이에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아, 하필 미스릴이네. 미스릴 무기가 없단 말이지.
첫 실전도
뭐 물 타려야지 이거.
그때 있었다면.
올라가자.
전사자 확인. 예? 공격 대상 확인.
장악할 위협입니다.
예? 예? 방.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전부 날려버려야지. 안녕. 예? 기포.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잘 가.
자신 있다고?
예? 예? 터져라. 안녕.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예? 예? 기포.
짜자잔.
운명의 끝은 죽음. 아직 흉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시야가 필요하답니다.
예? 예? 안녕. 예? 방. 예? 터져라. 기포. 핫. 기포. 잘 가.
죽어! 제발 죽어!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 일 등!
기포.
아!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당신의 의지가 운명과 이어진 결과예요.
해냈다. 그래, 이래야지. 그, 가차템을 이렇게 맞췄는데 지면 말이 안 되지. 깔끔했다. 자, 셀린 일 등 했습니다. 아, 근데 스킨 진짜 이쁜데? 맞다.